안녕하세요, 강철입니다. 11월 무료 단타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010-7581-0383으로 단타만 보내주시면 당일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단타 종목으로는 MFM 코리아 4% 수익률에 43만원, 그리고 바이오스마트 또한 4% 수익률에 43만원 수익 나고 총 130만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번 주도 매일 수익 뽑아드리고 있죠. 목요일에는 IT아이즈 등 220만원, 그리고 금요일에는 다날 등 740만원, 그리고 월요일에는 소마젠 등 170만원, 화요일에는 마인즈랩 등 130만원, 그리고 오늘 목요일에는 MFM 코리아 등 130만원에서 총 1,400만원이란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당일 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리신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010-7581-0383으로 단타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금일 단타 종목으로는 MFM 코리아, 제가 이 종목으로 매수하면서 오늘 당일 급등이 나왔었죠. 자, 어제 상한가를 갔는데 상한가 간 이유가 무엇이냐. 자, 이런 거 여러분들 시장을 항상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재료가 무엇이냐. 자, 한파 관련주. 자, 그러면서 자, MFM 코리아 같은 경우는 니트 관련 의류 사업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에서 지금 한파 관련해서 어제 시장에서 상한가에 도달하면서 주도주 역할을 해주었는데, 자, 오늘 보시게 되면, 자, 전일 상한가 가고 나서 오늘 시가가 3% 정도의 갭을 띄우고 시작을 했습니다. 자, 보통 상한가 다음에는 강하게 상승해주고, 자, 상승했 다음에 눌리는 경우가 좀 많은데, 자, 지금 이런 경우는 상한가를 만들고, 자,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자, 물량을 이제 확보해주는 거 체크되었고, 그 다음에 저점 잡고, 자, 지속적으로 여기서도 한번 물량 올렸다가 빼주고 다시 다음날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가 도달했죠. 자, 그때 무엇이었냐? 한파. 자, 재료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한파 관련돼서, 자, 한 번 더 시세를 줄 수 있을까? 자, 그 다음에 오늘 시초가에, 자, 3%밖에 뜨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의 폭이 열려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주가 흐름, 자, 돈 들어온 거 수급 체크되었고, 그 다음에 재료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자리에서는 제가 시초가에 베팅을 해야 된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자, 결국에는 오늘 장중 26%에 달하는 급등을 만들어 주면서 자, 오늘도 큰 수익 만들어 드렸죠. 자, 이처럼 이제 계좌 보시게 되면 오늘도 4%씩 수익률에 130만 원의 수익이 났고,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무료 단타 종목 매수하신 분들 오늘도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매수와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안전하고 편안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빠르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SK바이오사이언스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현재 노바백스 인도네시아 긴급 사용 승인이 되었다. 자, 이 부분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고, 현재 지금 미국 정부에서 2조 700억 원을 지원받으면서 자, 앞으로 긍정적인 모습 적극적으로 보여줄 것이다. 자, 그러면서 96%의 예방 효과와 중증 질병 예방 100%의 효과를 갖고 있다라는 엄청난 호재를 갖고 있죠. 자, 그러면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포인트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바로 이 부분이죠. 자, 코로나19 백신, 자, GBP 510을 개발하고 있으면서 자, 임상 1, 2상에서 긍정적인 면역 반응과 안정성을 보여주었다. 자, 이 부분만 봐도 자, SK바이오사이언스는 지금 주가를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4,000명 정도를 대상으로 임상 3상을 진행해 확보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내년에 자, 지금 해외 국가별 긴급사용 허가 획득할 계획이다라고 밝히면서 자, 이 부분이 긴급사용 허가가 된다 그러면 앞으로 지금의 주가는 자, 그냥 지금 주가는 마지막 볼 수 있는 가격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 자, 현재 지금 연구개발 및 생산 관련 조직을 재편하고 미래성장 전략 실행을 본격화하고자 인수합병을 자, 적극적으로 영입한 바 있다. 자, 외부 인사를 적극적으로 영입을 했다라는 부분. 자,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는 앞으로 미래 성장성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도약을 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중요하게 시장에서 말씀드리는 부분, 자, 시, 제, 자. 자, 제가 지겹게 얘기하고 있죠. 시장과 그리고 재료, 그리고 자리. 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반영되고 있는 재료, 자, 굉장히 긍정적이죠. 자, 그리고 일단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자, 시총도 어마어마하면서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면서 자, 거래대금도 뛰어나죠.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없는데 그냥 1,000억은 그냥 기본적으로 터지고 있으면서 자, 굉장히 주가를 잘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자리가 어떤 자리냐? 자, 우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 가지면서 분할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현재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앞전에 강한 상승을 보여준 이후에 주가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상승 다음에 조정 구간을 거쳐 주었다. 자, 그러면서 주가는 빠졌는데 자, 바닥권에서 역헤드앤숄더가 나와주면서 자, 이 부분이죠. 자, 단기 박스권 만들어주고 돌파가 나온 이후에 지금 조정 구간에 와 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자, 항상 눌림에서 매수한다. 눌림 매수. 왜냐? 자, 돌파 매수도 물론 좋지만 자, 우리는 자, 재테크 목적으로 하고 있고 시장을 지속적으로 관찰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자, 쉽게 대응을 할 수 있는 눌림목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현재 지금 주가 위치는 21선과 61선이 굉장히 근접해 있고 이평선들이 모여있는 자리로서 현재 지금 이런 재료를 가지고 자, 차트를 누군가가 만들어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자, 당일 급등 나오는 종목을 따라가기보다도 안정적이고 좋은 종목을 쌀 때 사모아가는 전략으로 눌림목 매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양봉으로서 돌파 나올 때 따라가면 추격 매수. 자, 이런 부분은 추격 매수고 여러분들께서 쉽게 대응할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눌림목 매수를 추천드리는 거고, 자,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종목으로 우리는 눌림목에 매수를 한다면 단기적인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걸 제가 강조드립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와 매도 가격대 짚어드리면서 12월과 1월에 급등할 종목까지 포트폴리오 담을 수 있게 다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셔서 SK바이오사이언스로 단기 눌림목 저점 매수, 그리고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파는 전략으로 우리 수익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는 누가 지키겠습니까? 군인들은 나라를 지키고 저 강철 주식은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강철 같은 통장 만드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